라는 게임입니다. 자, 여러분 아주 어렵게 전문가를 모셨어요. 자, 전문가 우리 헬렌 개어 올라와 주시죠. 박수 주시죠. 자, 그럼 이분들이 어떤 전문가냐? 우리 함께 만들어 갈 건데요. 자, 우리 올해 여러분이 받고 싶은 선물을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 외쳐주세요. 올해 받고 싶은 선물. 자, 하나, 둘, 셋.
포켓몬.
여기 뭐라고 하셨죠? 우산. 우산. 포켓몬 우산 전문가를 아주 어렵게 모셨습니다. 자, 그럼 한 번 더 다른 다른 제시 한, 아까 외쳤던 거랑 똑같이 외쳐볼게요. 하나, 둘, 셋. 여기 뭐라고 하셨죠?
현금.
현금. 여러분, 현금 우산. 현금 우산 전문가를 어렵게 모셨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죠. 현문, 현금 우산 전문가님, 우리 한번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현금 우산 전문가 김재벌입니다.
역시 현금 우산이라 그런지 김재벌 선생님이시네요. 자, 우리 우리 형 전문가님께 우리 한번 질문을 한번 받아볼게요. 자, 한번 질문해 주실 분. 어,
비, 비, 비가 오면 어떻게 되죠?
아, 비가 오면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선생님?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비가 오면 현금이 우산에는 비가
연금이 됩니다.
아, 비가 오면 비가 현금이 된대요. 이거 얼마나 놀라운 아이템입니까? 자, 네, 질문 저기 하나 더 들어왔는데 한번 들어볼게요. 자, 질문이 뭐예요?
갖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어, 한 번만 더 올려.
금을 갖고 싶으면.
아, 금을 갖고 싶으면 아, 선생님 금을 갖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현금 우산을 펴고 눈을 맞으면 금이 됩니다.
아, 현금 우산을 펴고 눈을 맞으면 눈이 금이 된대요. 자, 자 우리 그러면은 음, 마지막 질문 한번 받아볼까요? 자, 네, 좋습니다. 네.
근데 돈을 한 개만 가지면 더 갖고 싶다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금을 한 개가 아니라 더 많이 갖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되나 질문이 맞나요?
네.
음, 금을 더 많이 갖고 싶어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재벌 선생님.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금을 더 갖고 싶으면 눈을 더 많이 됩니다.
아, 이런 역할 답이 있었군요. 자,
눈도 맞고 귀도 맞고.
자, 그러면 우리 선생님 어렵게 모셨는데 마지막 박수로 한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